크보파크입니다.
KBO 무대를 씹어버리고 메이저리그로 떠났던 NC다이노스 출신 외국인 타자 에릭 테임즈가 SNS를 통해 은퇴 사실을 밝혔습니다. 테임즈는 KBO 최초 40홈런 40도루를 기록한 KBO 역대 최고의 외국인 타자입니다. 테임즈와 KBO의 인연은 2014 시즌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테임즈는 2013 시즌, 11, 12 시즌과 다르게 메이저리그 call-up을 단 한 차례도 받지 못하며 마이너리그 생활에 무료함을 느껴왔던 것으로 알려집니다. 이런 무료한 생활이 깊어갈 때쯤 테임즈의 야구 인생의 전환점이 된 KBO NC 다이노스의 제안을 받게 됩니다. 테임즈는 큰 고민 없이 한국행을 택했고 테임즈의 야구 인생 제2막이 시작됩니다. KBO 첫해 테임즈는 타율 3할 4푼 3리, 37홈런 121타점, 11도루, OPS 1.111, WRC 플러스 168.3, WAR 6.32를 기록하며 최고의 한 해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다음해 테임즈의 야구 인생 최고의 성적을 기록합니다. 이 기록은 KBO 역대 최초의 기록이며 언제 다시 이런 대기록을 마주할 수 있을지 가늠이 안 되는 대단한 성적이었습니다. 타율 3할 8푼 1리, 47홈런 140타점, 40도루, OPS 1.288, WRC 플러스 222.3, WAR 10.71. 2016 시즌에도 NC다이노스와 재계약을 한 테임즈는 이에 최소 경기 100홈런을 달성하며 여전히 KBO 폭격기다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타율 3할 2푼 1리, 40홈런 121타점, 13도루, OPS 1.106, WRC 플러스 170.5, WAR 5.97. 이에 NC다이노스는 창단 첫 한국 시리즈에 진출합니다. 그리고 2016 시즌을 끝으로 테임즈는 메이저리그 밀워키 브루어스와 3년 총액 1,600만 달러의 계약을 체결하며 KBO 무대를 떠나게 됩니다. 이후 테임즈는 메이저리그 무대에서 엄청난 괴력을 발휘하며 2017 시즌에는 31홈런, 2018 시즌에는 16홈런, 2019 시즌에는 25홈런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이후 코로나 사태가 발생하며 시즌 준비를 제대로 하지 못한 테임즈는 점점 기량이 하락하며 은퇴하기에 이릅니다.
은퇴 고민부터 NC와 계약까지 이 모든 일이 2013년 며칠 사이에 일어났습니다. 제가 이렇게 한 나라와 빠르게 사랑에 빠질 줄은 몰랐습니다. 확실히 KBO에서 경기하는 것이 얼마나 재미있을지 전혀 몰랐습니다. 여러분들이 응원할 모든 이유를 위해 정말 최선을 다해 훈련했습니다. 저와 다이노스를 포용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떤 KBO 팀을 응원하시든 저는 여러분 모두를 사랑합니다. 저는 자주 한국을 방문할 예정이고 저를 보면 주저하지 말고 인사해 주세요. 굿바이 테임즈. KBO 무대를 폭격했던 테임즈, 과연 KBO 무대에서 은퇴식을 치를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KBO 역사상 최고의 외국인 타자 에릭 테임즈의 KBO 은퇴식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많은 댓글 부탁드리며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에릭 테임즈 날려라, 에릭 테임즈 날려라, 에릭 테임즈 홈런. 오, 에릭 테임즈 날려라, 에릭 테임즈 날려라, 에릭 테임즈 홈런. 오.